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영예로운 학사학위 취득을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이 오늘 이 자랑스러운 자리에 있기까지 도움을 아끼지 않은 여러분의 가족, 친지들과 우리 대학교의 교원 및 직원 여러분에게도 감사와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졸업식을 계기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졸업생 여러분에게 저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해 보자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4차 산업혁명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급속한 사회 변화로 인하여 우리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하였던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에게 위험이 되기도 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도약을 모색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위험과 기회의 양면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과감한 도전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도전을 위해서는 충분한 준비를 하자는 것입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다 보니 학교에서 배웠던 지식의 진보한 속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분야를 계속 배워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만큼 평생 학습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도 졸업 후 학과로 다시 편입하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익힌다는 마음가짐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셋째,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키워나가기 바랍니다. 회복 탄력성은 크고 작은 시련과 실패에 대한 인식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더 높이 뛰어오르는 마음의 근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충분히 준비를 하여 도전을 하더라도 모두 성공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실패를 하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을 텐데 그때마다 좌절하지 않고 실패의 도약을 발판으로 삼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마음의 근육을 키워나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 평생 학습, 회복 탄력성 등 세 가지를 강조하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졸업 후 새로운 사회생활을 하면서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마다 이 세 가지의 의미를 되새겨 본다면 그 어떤 난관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학위를 축하드리며 모든 화신 교직원들과 함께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2월 20일 총장 황주건.